안녕하세요, 강포도입니다. 저희 포도원에 청포도가 익어가고 있습니다. 세네카라고 하는 청포도인데요. 길이는, 한 나무 길이는 24m입니다. 보세요. 벌써 다 익어가죠? 이야, 이 포도 향이 나네요. 세네카라는 청포도는 달콤한 향이 나는 포도입니다. 이야, 멋지게 잘 익어갑니다. 오, 이야, 향 봐요, 향. 향이 보이나요? <laughs> 세네카. 세네카를 잘 재배하진 않죠. 왜냐면 알이 좀 작다고 생각하시니까 재배하지 않는데, 알이 이 정도예요. 이 정도 큰 건 아닌데, 송이도 보세요. 송이 이 정도죠. 한 뼘 정도. 이렇게. 작은, 뭐 그렇게 작지는 않아요. 근데 이제 첫 해는 좀 작죠. 첫 열매는. 두 번째, 세 번째부터는 별로 작지 않습니다. 근데 포도 많죠. 와, 오, 청포도인데 지금 다 익어가고 있습니다. 얘도 지금 7월 10일인데 앞으로 한 15일 정도면 수확이 가능합니다. 7월 25일부터 수확을 하는 포도거든요. 근데 정말 맛있고요. 오, 향. 야, 이 달콤한 향을 전해드려야 되는데, 이게 참 아쉽네요. 야, 오호. 와, 보세요. 어우, 맛있겠다. 야, 포도 많네요. 오, 와. 자, 포도 정말 멋집니다. 야, 이거 보세요. 나무 보세요. 나무. 이게 지금 요 나무거든요. 요 나무인데, 요거. 자, 이 나무 접붙였어요. 접붙였는데, 세네카도 사실 접붙인 것보다는 삽목이 좋아요. 삽목에도 뭐 한 20m씩 가는 나무니까. 이렇게 해서 올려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쪽이 형 가지고 이쪽이 동생 가지예요. 그러니까 형 동생을 해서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짠, 형 쪽까지. 그리고 이쪽으로 해서 짠, 동생 가지입니다. 이렇게 해서 향 대단합니다. 향기가. 자, 이렇게 했어요. 근데 어떤 봉지 싸겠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오, 야, 멋지죠. 벌써 가지가 여물고 있습니다. 이렇게 가지가 등숙이 되면서 과일이 익으면 관리를 잘한 거예요. 포도가 맛이 없을 수가 없어요. 이렇게 되면 맛있는 포도가 달리는 거죠. 세네카. 많이 달리죠. 오, 야, 멋집니다. 아이고, 벌써 침이 꼴딱하네요. 아이고, 맛있는 냄새가 향이 진동하는 포도입니다. 이 포도를 포장해서 이렇게 가잖아요. 그러면 사람들이 쳐다봐요. 오, 이거 뭔 냄새지? 막 이렇게 쳐다보는 그런 달콤한 향이 진동하는 포도입니다.
씨가 있어서 흠이긴 합니다. 근데 그래도 뭐 씨 있어도 그렇게 맛있으니까 크게 뭐 이게 문제가 되지 않는 그런 포도죠. 여러분도 이런 세네카 조생종 중에는 그래도 이만한 포도가 없습니다. 아직은 제가 이제 유럽에서 좀 도입을 하고 있긴 한데, 그래도 아직은 이 포도를 조생종으로 이렇게 청포도를 대체할 만한 포도가 없어서 좀 찾고 있긴 합니다. 예. 자, 멋집니다. 여러분, 이건 세네카 품종 조생종 중에는 그렇게 괜찮은 품종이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고 관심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영광포도원에서 강포도였습니다. 감사합니다.